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요거 언니 이너 원피스 겸 여름에 언니들 그 하나만 입었던 그런 원피스예요. 반팔도 나오고 긴팔도 나왔던 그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단추면서 이중으로 된 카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중 카라. 첫 번째 카라는 시스루로 나오고 뒤에 아사면 이렇게 언니들 이중이에요. 앞단추예요. 앞부분에 레이스 이렇게 있으면서 요거 원래 겉지로 입으셔도 되고 속지로 입으셔도 사실 상관없는 그런 라인이에요. 원피스 속에 받쳐 입으면 위에 카라 레이스랑 밑에 있는 레이스 있죠. 요거를 포인트로 삼으시면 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굉장히 시원한 전체 아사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은 가슴 단면 54예요. 총장 120. 원래 보통 원피스가 115에서 뭐 118 이 정도까지 나오거든요. 얘가 그 밑에 있는 레이스 기장을 길게 해주려고 이게 제일 기장이 긴 거예요. 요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레이스 끝에 요 가장 긴 부분까지 한다고 그러면 123 정도까지 나와요. 그래서 요게 가장 긴 이너 원피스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컬러감이 화이트예요. 흰색. 그리고 얘는 아이보리 또는 크림색. 컬러감이 확연하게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은 소매 끝에도 요렇게 언니들 레이스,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소매, 가슴 앞부분 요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두 가지 칼라, 검정색. 칼라감 내가 좋아하는 칼라, 받쳐 입는 게 편한 칼라로 원하시면 좋아요. 검정색, 보라 칼라예요. 보라색. 보라색 언니들. 조금 화면보다는 조금 요 정도 칼라가 진짜 칼라고, 가까이서 보면 아무래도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들으실 거예요. 이렇게 언니들 보시면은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밤색이에요. 가을이기 때문에 언니들 밤색 칼라도 굉장히 잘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밤색이에요. 이거는 밤색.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가 밤색 계열 원피스가 많다 그러면 밤색도 되게 좋아요. 얘는 네이비 칼라. 짙은 네이비예요, 언니. 약간 밝은 네이비는 아니고 짙은 칼라의 네이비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이 6가지예요.
화이트, 크림색, 검정색, 보라색, 밤색, 네이비 요렇게 언니들 6가지 칼라. 칼라감 구애 없는 거 원하시면 원래 흰색하고 검정은 그냥 뭐든지 다 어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적으로. 가슴 단면 언니들 꼭 참고해 주시고 아사기 때문에 늘어나지 않아요 언니. 77까지는 물어보지 않으셔도 거의 대부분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88 언니들도 가슴 단면이 54 안으로 들어오시면 충분히 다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아사면이에요. 원단을 여유있게 입으셔야 돼요. 아사면 자체 언니 스판이 없는 면 자체예요. 그대로 본연의 면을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늘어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언니들. 이렇게 카라 이중이고 뒷모습 자체도 그냥 심플해요. 내가 보는 거랑 똑같이 심플한 앞모습과 거의 똑같은 거예요. 그냥 깔끔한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꼭 필요한 컬러를 원한다 그러면 원래 흰색하고 검정이 제일 잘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다른 컬러들은 내가 여유가 있어서 하나 더 하고 싶다 이런 느낌인 거고, 검정하고 화이트 컬러는 굉장히 모든 옷에 그냥 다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굉장히 다 예쁘게 나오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언니 아몰 자체가 거의 허리까지 뚫려 있는 거예요. 가슴 단면의 의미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보라색이에요. 요게 컬러가 언니들 7가지 컬러가 나와요. 요렇게 다 가죽이 어려울 정도로 좋고 예쁜 컬러예요 언니. 컬러감이 보라색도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먹보라도 있어요 언니들. 그러니까 색깔 구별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 밝은 보라, 밝은 보라로 할게요 언니. 헷갈리니까 밝은 보라색이에요. 요런 테두리라든지 목선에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달려 있어요. 목선하고 옆에 아몰 자체에 레이스가 있고 허리 라인 살짝 위에서부터 잡아주면서 원단 여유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안에 보시면은 옆 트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으면서 이너가 딸려 있어요. 내가 굳이 이너가 없어서 안 입어도 된다. 안감에 언니 원단 있잖아요. 이런 거 언니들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내가 보라색 여기다 그러면 안에 언니 보라색 이너가 이렇게 딸려 있어요. 보라색 컬러 언니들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너를 입지 않으셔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이렇게 컬러감 있는 라인으로 떨어져요. 옆선에 보시면은 트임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언니 이너를 받쳐 입지 않아도 돼요. 그냥 안에 있는 흰색 면티만 입으시면 돼요.
암홀 자체 언니들 항상 참고해 주시고 옆에 보시면은 트임 때문에 언니들 이너 받쳐 입지 않아도 된다고 언니 참고해 주시고 얘네들 자체는 처음에 보여드린 이너랑 같이 세팅을 해 놓은 거예요. 얘는 아이보리 칼라, 크림 칼라의 빨강색 원피스를 같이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언니들 그냥 안 입어도 되지만 이너 자체가 이렇게 달려 있어도 레이스 자체 긴 거 언니들 활용하셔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카라라든지 밑에 라인을 참고해서 입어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언니들 암홀 자체가 넓게 나오지만 레이스 충분히 나오고 가슴 위에 이렇게 목선에 있는 레이스 조금 블링 블링한 스타일 원하시면 얼마든지 활용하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허리 라인 위로 살짝 올려져 있어서 입으시기 굉장히 편한 라인. 다리 라인 언니들 길어 보이지만 일단 암홀 자체 거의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거예요. 가슴 단면을 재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가슴 단면을 재는 의미가 아예 없어요, 언니들. 여기에는 암홀 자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허리 부분만 언니들이 신경 쓰시면 되고 원래 하체비만 언니들한테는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빨강색이에요, 언니들. 빨강색. 안에 같이 입어주시는 이너 언니들 요거 아니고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되는 게 목선이라든지 옆에 암홀 자체 언니 레이스 달려있어요. 내가 활용하시기에 따라서 달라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청록색이에요. 지금 네이비 칼라의 청록색 원피스를 입혀놨다고 보시면 돼요. 흰색하고 검정은 언니들 아무거나 입으셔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칼라가 내가 투톤으로 조금 특이하게 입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 네이비 칼라에 원피스는 청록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이 암홀 자체 넓은데 아래 자체 이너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청록색 칼라예요. 이너에 있는 레이스 요런 폭 자체도 언니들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 활동하시기에 굉장히 편하고 안에는 블라우스라든지 흰색 면티 하나 입어도 사실상 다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암홀 자체 옆선 언니를 레이스 똑같고 목선에도 레이스 똑같이 떨어져요. 요거 근데 이제 네이비 칼라에 같이 이렇게 입었을 때 느낌이 요런 느낌이라는 거. 활동하시기에 너무너무 편하고 가슴 단면은 언니들 재는 의미가 진짜 아예 없어요. 그래서 가슴 단면은 안 재고 프리 사이즈지만 이거는 활동하시는 거에 따라서 달라요. 원피스 기장으로 했을 때는 언니들 115예요. 115. 이게 이너 원피스가 더 길기 때문에 레이스 내가 이렇게 이중으로 활용 가능하세요. 활동하시기 편한 면 원피스예요. 지금 시리즈로 가는 게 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면 자체에서도 이건 청록색이에요, 언니. 이렇게 이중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예쁜 그런 라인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 이렇게 청록색, 빨강, 진달래 칼라. 요건 언니 진달래라고 하셔도 되고 핑크라고 하셔도 돼요. 요거 언니 먹보라.
컬러감 세 가지 나오는 곱창 원피스로 할게요, 언니. 요게 그냥 꼬불꼬불 하니까 그냥 요걸 곱창 원피스로 언니 부를게요. 앞에 핀탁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 55로 갈게요. 55. 총장은 117, 117이에요, 언니. 곱창이라는 의미는 언니 사실 여기 꼬불꼬불한 요 부분을 그냥 곱창이라고 부를게요. 이렇게 핀탁 처리되어 있고 앞단추라서 언니들 입고 벗기 굉장히 편한 라인이에요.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을 살짝 위로 올렸기 때문에 다리 라인 굉장히 길어 보이는 효과 있고 주머니 언니들 옆선에 있어요. 이렇게 옆선에 주머니. 이게 언니 컬러감이 진달래꽃 있죠. 그 컬러보다 조금 더 짙은 컬러인데 진달래라고 하기도 하고 핑크라고 하기도 해요. 빨강. 오히려 밝은 컬러 원하시면 핑크가 훨씬 더 예쁘고 빨강은 그냥 은은한 빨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같이 비교했을 때 핑크가 조금 더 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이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에요. 이 핑크는. 그리고 먹보라. 약간 검정 계열로 가기는 하는데 검정색은 아니에요, 언니. 먹보라예요. 컬러감이 먹보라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 라인에 이렇게 언니 아까 처음에 소개시켜드렸던 이너 원피스 겸 아사면 원피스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 레이스 자체 언니 밑단에 보이고 위에 이렇게 보이게 겹쳐 입으셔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겹쳐 입고 언니 레깅스 입으면 겨울까지 그냥 입으셔도 되는 라인이에요. 컬러감 자체 언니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요. 먹보라예요, 언니. 근데 검정 계열, 좀 짙은 계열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요 먹보라를 선택하시는 게 맞고, 요렇게 컬러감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요렇게 컬러감이 좋은 집이에요. 얘네 집은 원래 요 핫핑크 요런 찐으로 된 핑크 컬러가 나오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염색을 여러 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감 되게 예쁜 컬러 원하시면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중에서 고르시면 되게 좋아요. 뒤에는 굉장히 심플해요, 언니들. 앞부분에 표현을 다 주었다고 보시면 되고, 소매 자체 언니 이런 것들도 이렇게 언니 블라우스처럼 살짝 다 잡아주면서 샤링 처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치마 자체에 샤링을 잡아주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요런 핀탁도 예쁘지만 언니들 요 곱창 부분 있죠. 요게 굉장히 예뻐요. 자기 원단으로 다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 빨강색이에요.
핑크 칼라, 먹보라 칼라예요 언니. 약간의 보라색 칼라가 띄는데 짙은 보라, 아주 아주 짙은 보라. 누가 봤을 때 어떨 때에는 약간 먹색, 차콜 느낌 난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짙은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언니 앞부분에 이렇게 핀탁 처리되어 있는 거랑 곱창 부분이 굉장히 예쁘고 뒤에 봤을 때 언니들 그냥 단아한 모습이에요. 그냥 깔끔한 스타일. 기장감 언니들 이렇게 이너 치마로 활용하셔도 돼요. 내가 레이스 보이게 입겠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카라에 언니 이게 없다 그러면은 그냥 면티 하나 입으셔도 되는데 굳이 이거는 긴팔이기 때문에 하나만 입어도 사실 되게 예쁜 라인이에요. 근데 내가 이렇게 레이스로 멋을 줄 수 있다 이런 표현 언니한테 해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곱창 원피스 굉장히 색감 예쁘고 주머니는 옆선에 언니들 여기 숨김 주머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주머니 있어요. 마감 처리 언니 주머니 터지지 말라고 위아래로 이렇게 자수로 마감 처리도 굉장히 좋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컬러예요. 얘는 언니 핀탁 처리도 조금 귀여운 스타일이고 카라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는 또 요거 추천드려요. 약간 깔끔한 스타일이죠. 좀 예의 차리는데 굳이 내가 라운드보다는 카라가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다 이런 느낌 하실 때는 언니 요 원피스 추천드려요. 허리 라인은 얘도 마찬가지로 살짝 위로 잡아줘서 샤링이 잡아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단추라서 언니들 화장하고 입기 되게 좋은 라인들. 주머니 언니 옆선에 이렇게 숨김 주머니처럼 옆선에 있어요. 활동하시기 굉장히 편하고 뒤에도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이 부분이 더 이렇게 내려와지면서 위에 언니 절개 한번 더 해서 원단 여유, 치마 폭을 조금 더 넓혀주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태 언니 요런 느낌이고 앞에 굉장히 깔끔하게 요렇게 위에 윗가슴부터 언니들 이렇게 입었을 때 요 위에부터 핀탁을 넣은 거라서 위에 보이시죠 언니? 이렇게 샤링 잡아진 부분 요렇게 위에부터 넣은 거라서 입었을 때 가슴 부분이 굉장히 편해요. 가슴 부분이 엄청 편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샤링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넣어줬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53이에요. 프리 사이즈고 77까지 충분히 맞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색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 얘는 언니 청록색이에요. 청록색, 먹보라, 먹보라도 똑같아요. 언니 앞에 샤링 잡아주면서 카라 귀엽게 입고 뒤태 이런 느낌으로 떨어져요. 얘는 언니 먹보라 컬러예요. 그리고 핑크, 핑크인데 약간의 진달래 느낌이 든다 이런 느낌. 컬러감이 언니 요 핑크는 조금 밝은 핑크예요. 요거 참고해 주셔야 돼요. 컬러감 언니들 꼭 확인해서 선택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총장 언니들 116이에요. 116. 총장 116. 기장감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116이기 때문에. 활동하시는데 굉장히 이게 이쁜 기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이너를 입었을 때도 언니 치마 기장이 이렇게 좀 짧아주면은 레이스 자체가 조금 더 돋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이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떨어진다고 봐주세요. 가슴 단면이 다른 거에 비해 좀 작게 나오는 편이에요, 언니. 54 이상 되면 안 되고 53밖에 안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조금 더 여유 있게 말해드리는 건데 53이 최적인 것 같아요. 얘는 날씬할수록 예뻐 보이는 그런 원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는 원피스예요. 얘는 언니 철릭이라 그래서 약간 개량 한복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에 있는 랩스커트 있죠. 랩스커트 스타일인데 요건 사이즈가 M하고 라지 두 가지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 원하시면 M 사이즈고 라지 사이즈는 7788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언니 좀 작은 사이즈 언니들 단추를 옮겨 다르셔도 돼요. 요 앞에 있는 단추가 3개거든요. 요거를 옮겨 다르시면 사이즈를 늘릴 수 있어요. 작은 사이즈 원하시는 언니들은 M 사이즈 선택하셔야 돼요. 풀이랑 라지랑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안에 있는 끈을 언니 묶지 않고 최대로 가슴 단면을 재드릴 거예요. 끈으로 안에 조절이 되는 거예요, 언니. 프리 사이즈, 요 M 사이즈, 프리 사이즈 자체가 언니 가슴 단면이 54예요. 왜 54까지 나왔냐면 제가 여기 안에 있는 요 끈 있죠, 언니. 요걸 풀었어요. 원래 끈을 한번 묶고 그 다음에 요렇게 단추로 채우는 거예요. 원단 여유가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원피스예요. 요렇게 언니들 끈으로 한번 묶어주고 그 다음에 겉에 요 원단 여유가 굉장히 넓은 거죠. 이렇게 언니 끈으로 안에 한번 묶어주고 겉에서 단추 3개로 이렇게 마감 처리해주는데 원단 여유가 이렇게 안으로 깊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단추를 옮겨 다르셔도 된다는 게 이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 M 사이즈, 프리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사이즈를 조금 더 크게 입겠다. 그러면 라지 사이즈 언니 가슴 단면 재드릴게요. 최대한 넓게 입으면 아무래도 가슴 부분이 벌어지기 때문에 하얀색 나시 같은 거 하나 입어주시고 입어도 되게 예뻐요. 얘는 언니 56까지 가능하세요? 56. 근데 내가 요게 늘릴수록 벌어지면은 여기 안에 언니 이렇게 나시, 레이스 달린 나시 같은 거 하나 입어주셔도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이렇게 언니들 먹보라, 진달래 겸 핑크색, 그리고 청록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 원하시면 프리 사이즈고 라지 사이즈라고 해서 이렇게 조금 더 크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사이즈를 고를 수 있는 옷이 거의 없는데 이렇게 언니 사이즈 있는 옷이 나오는 거예요. 옆선에 보시면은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 있어요. 옆선에 주머니 있고 원단 여유가 굉장히 넓어요. 내가 안에 이너 같은 거 원피스 같은 거 하나 입고 입으셔도 되게 예쁜 라인이고, 요렇게 보시면 언니 요 고리가 있어요. 요렇게 단추가 있으면서 요 밑에 고리가 있어요. 요 고리 언니 그 노리개 있죠. 한복에 차는 노리개. 노리개 있으시면은 여기 노리개 걸으셔도 추석에 굉장히 예쁜 옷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원래 매장에 노리개가 있는데 안 보여가지고 언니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여기 언니 노리개 걸고 안 걸고의 차이가 엄청 커요. 그래서 내가 여기 명절만 입으라는 옷이 아니라 명절에 여기 노리개 하면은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명절에는 여기 노리개를 걸고 입어도 한복 스타일처럼 되고, 평상시에는 언니 그냥 하나만 입는 거예요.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고, 이너 같은 거 있다 그러시면은 요거 언니들 이너 같은 거 있죠. 레이스 보이게 밑단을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요렇게. 내가 요 이너가 없다 그럼 저희 집에 나시 원피스 있죠 언니. 그거 같이 입어주셔도, 요거 언니 흰색하고 검정이잖아요. 여기 안에 요렇게 보시면 언니 얘가 올라오기 때문에 안에 나시를 굳이 받쳐 입지 않고 요거 하나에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게 레이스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걸을 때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면서 활동하시기 언니들 편하게, 내가 언니 굳이 이게 벌어지는 것까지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시 원피스 검정이랑 흰색 나오는 거 이런 거니 하나 있으시면은 같이 겹쳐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언니들 이너랑 같이 입어도 되는 철릭이에요. 약간 개량 한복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세 가지 나오는 철릭. 오늘 신상은 여기까지 언니 철릭 스타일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색깔 언니들 이렇게 먹색 언니들 굉장히 예뻐요. 이것도 먹보라인데 약간의 먹색 느낌도 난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단추 있으면서 고리까지. 약간 얘는 햇볕에 비칠 때마다 느낌이 다르게 보일 거예요. 보라색 느낌도 나고 약간 차콜 느낌도 나고 이런 느낌이라고 할 거예요. 근데 검정색은 절대 아니에요 언니. 먹보라라고 나와요. 저희한테는 먹보라. 그리고 이렇게 밝은 산뜻한 거 좋아하시면 언니들 이렇게 밝은 진달래 칼라. 요거는 언니 핑크라고 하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청록색까지 이렇게 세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청록색 고리는 언니들 전체적으로 다 있고 프리 사이즈인지 내가 라지 사이즈인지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살짝 늘릴 수 있어요. 단추를 옮겨 달으시면 돼요. 핑크, 먹보라, 청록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단추 옮겨 다르셔가지고 요 단추를 조금 옮겨 다르시면 사이즈를 살짝 언니들이 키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안에 언니들 요렇게 이너티 같은 거, 이너 원피스 같은 거 하나 입고 입으시면 조금 더 블링 블링한 스타일 만들 수 있어요. 언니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